서상목칼럼 균형시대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현안과 문제를 냉철한 머리, 그러나 뜨거운 가슴으로 균형 있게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상목 칼럼 균형시대, 오늘의 주제는 어젠다 2022 그 세 번째 이야기인 연금개혁 어떻게 해야 하나입니다. 우리 사회가 풀어야 할 난제 중 하나가 바로 연금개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고령화로 연금 수급자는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반면에 출산율의 급속한 하락으로 경제활동 인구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요. 1980년대 이후 거의 모든 선진국들이 공통적으로 겪고 있는 사실입니다. 1889년 독일에서 공적연금이 처음으로 도입되었을 당시 평균 수명은 47세였고 평균 연금 수급 연령은 65세였기 때문에 연금 재정에 대한 염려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 후 기대 수명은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2020년 현재 독일이 83세이고 대한민국은 이보다 조금 높은 84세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 현재 독일의 출산율은 1.57명이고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0.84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1980년대부터 유럽식 복지국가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시작되었는데 그 핵심 의제는 언제나 연금 재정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연금 제도를 처음으로 도입한 독일은 물론 20세기 초에 연금 제도를 도입한 대다수 선진국들은요, 연금 개혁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대체로 연금 혜택은 줄이면서 또 보험료 부담은 늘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연금 개혁은 언제나 정치적으로 인기가 없습니다. 독일의 경우 1980년대부터 서서히 시작된 연금 개혁은요, 공적 연금의 급여 수준을 낮추고 그 대신 사적 연금 형태이나 저소득층에 대한 보험료 지원과 또 세금 공제가 주어지면서 원금을 보장해주는 이른바 리스터 연금을 도입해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독일의 공적연금의 보험료율은 22% 수준이고 소득 대체율은 개혁 이전의 70%에서 지속적으로 하락해서 현재는 48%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반면 민간 기업의 리스터 연금 가입률은 2001년 38%에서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1960년대 초 공무원연금과 또 군인연금이 시작되었고요. 1975년에는 사학연금이 출발했습니다. 반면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국민연금은 상대적으로 늦은 1988년에야 시작이 되었습니다. 당시 한국개발연구원 부원장직을 맡았던 제가 실무작업팀의 책임을 맡음으로써 저는 국민연금과는 아주 특별한 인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지난 7월 18일 국힘당의 대선 주자인 유승민 전 의원이 국민연금 개혁을 핵심 대선 공약으로 제시를 하면서 연금 개혁은 이번 대선에서 중요한 정책 쟁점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은 정부 발표에 의하면 2057년에 국민연금 고갈이 될 전망인데, 기금이 고갈되면 매년 소득의 30%를 보험료로 내야 한다고 주장을 하면서 국민연금을 개혁해 2040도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개혁의 내용으로 첫째, 고갈 시점을 최대한 늦추기 위한 연금 개혁, 또 둘째, 개혁 시점 이전까지 약속된 혜택은 인정하는 불소급 개혁, 셋째, 논의 과정의 투명한 공개, 넷째, 또 연금 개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노인 빈곤층에 대한 네거티브 소득세와 또 사회 안전망을 으로 구성된 공평소득을 제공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8월 1일에는 같은 국힘당 대선 주자인 윤희석 의원 역시 공적연금이 모두 파탄으로 가고 있다면서 다음 세대도 연금을 받을 수 있도록 기존의 먹고 튀는 구조를 개혁하기 위해서 여야 정당 대표와 또 전문가로 구성된 공적연금 개혁 특위를 발족시키겠다고 했습니다. KDI 출신 경제학자라는 공통점을 가진 유승민 전 의원과 또 윤희석 의원이 연금 개혁을 핵심 공약으로 제시를 한 것은 비록 정치적으로는 인기가 없더라도 국가적으로 필요한 정책을 공약으로 제시함으로써 인기 공약을 남발하는 다른 후보와의 차별성을 부각시키려는 선거 전략의 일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재인 정부는 출범 초부터 연금 개혁을 약속을 했으나 이를 위한 적극적인 조치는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018년 12월 4차 국민연금 종합계획을 발표하면서요. 첫째, 현행 유지, 또 두 번째는 기초연금 30만 원을 40만 원으로 인상을 하고, 세 번째, 보험료 12%, 소득대체율 45%, 또 네 번째로 보험료 13%, 소득 대체율 50% 등 이렇게 네 가지 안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아무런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연금 개혁은 사실상 다음 정권으로 넘어갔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행 연금 제도의 문제점은 크게 다음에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공무원 연금과 군인연금은 이미 상당한 수준의 적자를 매년 국가 재정으로 보전하고 있고, 또 사학연금도 곧 이러한 상황에 처할 전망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중장기적 해법이 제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군인연금과 공무원연금은 각각 1973년과 또 1993년부터 재정수지 적자를 국가 보전금으로 충당하고 있는데요. 그 규모는 2020년 현재 3조 8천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현행 제도가 유지된다면 국가보전금은 2050년에는 23조 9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사학연금 역시 같은 길을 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는 국민연금의 경우 금년 5월 현재 적립금이 892조 원에 이르고 있지만 현행 제도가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 2039년에는 재정수지가 적자로 전환이 되고 또 2055년이 되면은 기금이 전액 소진될 것으로 국회 예산정책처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그동안 몇 차례 개혁을 통해서 소득 대체율을 하향 조정한 바 있습니다. 1998년에는 소득 대체율이 70%에서 60%로, 그리고 2007년에는 60%에서 다시 50%로 낮아졌고요. 그 후 매년 0.5%포인트씩 낮아져 가지고 2027년에는 40%가 될 전망입니다. 반면 보험료는 1988년 실시 당시 3%에서 매 5년마다 인상돼서 1998년에는 9%까지 인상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두 자릿수 보험료에 대한 정치권의 그 거부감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보험료는 9% 수준에서 유지됨으로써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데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셋째는 한국의 노인 빈곤율은 2018년 현재 43%로 OECD 평균인 14.8%의 3배에 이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한국에서 노인 빈곤율이 높은 이유는 공적 및 또 사적 연금의 발전이 상대적으로 늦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대다수 선진국은 20세기 초에 공적연금을 도입했지만 우리나라는 1988년에야 국민연금이 도입이 됐습니다. 그 결과 노령연금 수급자 비율은 2019년 11월 현재 37.5%에 불과하고 평균 수급액도 월 42만 원에 그치고 있습니다. 연금 개혁이 이렇게 어려운 것은 적절한 수준의 노후 생활을 보장해 주면서 중장기적인 차원에서 재정적 지속 가능성을 담보해주는 어떻게 보면 서로 상충된 목표를 동시에 달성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1986년 국민연금 제도의 도입 과정을 주도한 당사자로서 또 향후 대선 과정에서 연금 개혁에 대한 해답을 찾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는 생각에서 매우 어렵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연금 개혁에 관한 저희 제안 5가지를 이 자리에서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 첫째, 65세 이상 노인에게 적용되는 기초연금 제도와 기초생활보장제도를 통합해 운영함으로써 노인 빈곤 문제를 일거에 해소하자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은 관련 예산을 둘로 나누어서 절반은 모든 노인에게 기본소득 형태로 나누어주고 나머지 절반은 소득조사를 통해서 빈곤층 노인에게 차등 지원함으로써 모든 노인이 최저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부양 의무자 같은 조건은 적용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이와 같이 총합된 기초연금 제도의 실시로 노인 빈곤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국민연금을 소득비례 연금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1988년 국민연금 실시 당시에는 기초연금이 없었기 때문에요. 국민연금의 상당한 수준의 소득 재분배 기능이 이렇게 첨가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초연금이 이미 도입되었고 또 그 내용 역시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국민연금을 다른 연금제도와 같이 순수 소득비례 연금으로 전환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중장기적인 차원에서 연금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보험금 인상이 불가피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조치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이러한 두 가지 개혁 조치가 이루어지면요, 보험료를 기존의 9%에서 점진적으로 인상하는 방안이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 다행스러운 사실은 앞으로 상당 기간 국민연금 적립금이 매우 높은 수준에서 유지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보험료 인상은 앞으로 한 20년 정도의 그 장기간에 걸쳐서 단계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인상 목표치는 현재 OECD 국가 평균 수준인 약 18% 수준이 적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험료 인상에 관한 이러한 개혁 조치가 취해진다면 소득 대체율 역시 50% 수준은 유지되어야 국민연금이 이른바 반쪽 연금이라는 비난을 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넷째는 중장기적으로 국민연금과 3대 특수직역연금을 통합하는 방안을 마련해서 추진하는 것입니다. 국민연금은 1986년 설계 당시 일본의 후생연금을 참고를 했는데요. 일본은 2015년 공무원연금과 후생연금을 통합하는 조치를 취하면서 보험료는 18%로 그리고 소득대체율은 50%로 합의를 한 바 있습니다. 한국도 이러한 일본의 연금개혁 사례를 참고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섯째는요, 이러한 연금개혁의 추진 방법은 대선 과정에서 후보가 연금개혁을 선거 공약으로 제시하고 당선 후 대통령 직속의 연금개혁 추진단을 전문가와 또 관계 부처 대표로 구성 운영함으로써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임기 초 2년 내에 이의 추진을 위한 후속 조치를 마무리해야 할 것입니다. 연금 개혁은 정치적으로 인기가 없기 때문에 선거 기간 중에는 개혁의 큰 방향만 제시를 하고 그 구체적인 내용을 개발하고 또 이를 실천에 옮기는 것은 집권 초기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2022년 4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재선을 준비 중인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이 연금개혁을 선거 이슈로 내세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대통령이 단임이기 때문에 다음 대통령은 임기 초반에는 연금개혁과 같이 정치적으로 인기가 없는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지혜를 발휘해야 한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서상목 칼럼은 연금개혁에 관한 진행사항을 지속적으로 분석을 하고 또 저 나름대로의 개선책을 제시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일반인들 눈에 비친 우리나라 국민연금 모습은 어떨까? 인정 많은 산타클로스에서부터 험상궂은 집달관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나이가 많아도 또는 사고나 사망 때문에 소득이 줄거나 중단되었을 때 구세주와 같은 역할을 해주니 효자 열보다 국민연금 하나가 낫다고 말하는 경우가 전자에 속하는 사람들이다. 반면 늙으려면 수십 년이 남았고 사망이나 사고를 당할 일은 없을 것이라고 믿는 사람들은 후자에 속한다.